우리의 치앙마이 첫 숙소 아카마 카페와 같이 하는 숙소입니다. 좀 좁지만 깔끔하고 아침이 맛있어서, 그리고 위치도 좋았고 오만 육천 원짜리 숙소였습니다. 아침이 맛있는 아카마. 안녕하세요, 대각입니다.
연길이에요.
음, 치앙마이 올드타운 도보 투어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네, 저희는 북쪽에서 시작해서 여기서 출발을 해서 이렇게 들어갔거든요. 근데 여러분께서는 어떤 코스대로 이 타페 게이트부터 출발을 하세요. 그리고 이렇게 쭉 가시다가 밑에 와체디루앙 쪽을 먼저 보셔도 되고, 그리고 사망상 먼저 보셔도 돼요. 근데 사-, 와체디루앙 보시기 전에 요쯤에 그 천개의 가마, 저희가 갔었던 천개의 가마 사원 볼 수가 있어요. 거기 보시고 와체디루앙 보시고 이렇게 올라가서 여기서 간단한 아기자기 쇼핑할 거를 저희가 갔었거든요. 이거 들려주셔도 되고, 그 다음에 사망상 광장에서 사망상 보시고, 여기 도시석까지 보시고, 그 다음에 목이 마르면 여기 태국 현지인 학생들이 가는 조그만 푸드코트가 있거든요. 여기서 땡모반을 아주 현지 가격에 저렴하게 드실 수 있다. 그리고 우리나라 분들한테 아주 유명한 블루누들 국수집이 있어요. 고기 국수집. 여기 강추, 강추입니다. X 표시는 강추한다는 표시예요. 그리고 이쪽으로 쭉 가시다 보면, 자, 요쯤에 커다란, 아주 커다란 사원이 있어요. 황금사리탑을 가진 황금사자상이 있다는 그런 사원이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 꼭 보시고, 그리고 이제 북쪽으로 쭉 올라가신 다음에 완롱몰, 네, 요 돌로 다 만들어진 요 사원을 보시고, 아, 그리고 추가로 더 보실 분들은 여기 있는 요 사원도 보셔도 되는데, 이게 생각보다 거리가 너무 멀어요. 그래서 그냥 추천하지 않고 방금 소개해드린 곳들만 가셔도 됩니다. 근데 체력이 아주 좋다 그러면 다 보셔도 되고요. 자, 그럼 영상에서 이어서 보겠습니다.
네, 여기는 창푸악 게이트예요. 북쪽 게이트고, 여기가 꽃의 정원이라고 불리는 그런 게이트입니다.
길 건너편에 항상 야시장이 열려서 맛집들이 꽤 있으니까 근처에 계시면 한번 들려보세요. 여기 사망산 저쪽에 앞에 쪽에 학교가 있거든요. 그 길 건너편에 여기 편의점과 모바일 중간에 이런 공간이 있어요. 지나가다 저희가 땡모반 먹으러 들어왔는데 이게 삼십이에요. 다른데 어제 먹었던 데는 칠십까지 갔거든요. 그럼 반값이죠. 근데 양은 더 많고 아주 맛있습니다.
음, 진짜 맛있어.
음, 그리고 여기가 너무 저렴하고 그런데 기다리다 보니까 여기 학생들이 중학교 정도 돼 보이는 아이들이 안에 바글바글해.
고등학생.
그래서 궁금해서 뭘 팔지 하고 들어가니까 안에 조금 조그맣게 분식집처럼 쫙 있고 라면 토핑 골라서 막 뿌려주는 거 있잖아요. 저희 나라에도 있잖아요. 그게 삼십. 거기에 비싼 거 뭐 계란 같은 거 추가하거나 이럴 거면 팔 추가되는 거. 그러니까 해봤자 삼십팔 정도면 진짜 싼 거거든요. 딴 데서 지금 밥 먹어보면은 싼 게 한 팔십, 칠십 정도 하니까 칠십, 팔십.
그렇지. 오십부터니까 무조건.
오십, 어, 뭐, 똠양꿍 같은 거.
거의.
그것도 한 오십, 딴 데서보다 한 삼십 거의 싸게 파는 것 같아요.
음.
라면도 삼양라면처럼 한국 라면도 많아요. 매운 삼양라면, 안 매운 삼양라면. 그리고 이 층에서 먹는 공간도 있더라고요.
어.
지나가다 배고프시면 여기 와서 드시면 진짜 싸게 한 끼 잘 먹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어.
야채도 많아요.
그렇지.
또 가볼까요?
치앙마이 올드타운 가운데 있는 삼왕상 조각상이 있는 곳입니다. 그 삼왕상이 치앙마이 설립에 힘쓴 세 왕이래요. 그리고 저기 건너편에는 옛 법원 건물이었던 박물관이 있고, 여기 꽃들이 참 이뻐요. 꽃나무가 굉장히 이쁘게 되어 있어요. 여기 어제 밤에도 바람 불 때 꽃잎이 촥 날릴 때도 멋있던데 지금 낮에도 역시 멋지네요. 음, 이 주위가 지금 이 광장이 다 멋있는 것 같아요. 그리고 저 삼왕상 뒤에 있는 건물은 예술문화센터라고 나와요. 치앙마이 올드타운에서 상징적인 곳이니까 한 번쯤은 꼭 지나가 보세요. 그립톡을 찾다가 여기 이뻐서 들어와 봤는데 여기 좀 특이한 걸 파는 것 같아요. 방콕에 있을지 모르지만 어쨌든 여기 치앙마이에서도 처음 봤어요. 그래서 이런 핸드폰 가방, 그리고 그립톡, 그리고 이렇게 걸어서 쓸 수 있는 거, 핸드폰에 걸어서 어,
핸드폰 그리고 가방도.
이거는 제
이런 식으로 걸어서 이렇게 쓸 수 있더라고요.
아, 제가 산 거는 요거요.
어, 어, 여기, 여기 이렇게 좀 긴 거에서 그냥 어깨에 메고 다닐 수 있는 것도 있고, 여기 좀 아기자기한 게 아주 최고예요.
여기 그거.
그리고 여기 디스카운트 해달라 하니까 조금, 조금 재미로 조금 깎아주셨어요. <laughs> 그리고 면길이 선물도 주셨어요. 여기 친절하시니까 한번 와서 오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근데 카드는 안 되고 캐시만 된다.
고양이 소품 같은 거 좀.
와, 핸드폰 넣는 거 고양이도 너무 귀엽고 이런 거. 귀걸이도 아주 특이해요. ขอบคุณครับ. 구글 맵 주소를 제가 댓글에 남겨놓을게요. 고정 댓글로.
근데 여기 도시석이라고 이 도시를 처음에 만들 때부터 성을 이렇게 정할 때부터 얘를 중심으로 만들었다 이런 글을 봤거든요. 그래서 이게 굉장히 신성시하는 기둥이기 때문에 여기에다가 오색기 같은 걸 둘러서 신성시하고 이렇게 제도 지내고 이런다 하는 글을 봤는데 지나가다 보니까 여기 딱 있네.
어, 어,
이곳은 왓 판따오라는 사원인데 천 개의 가마를 가졌다는 뜻을 가진 사원으로 고대 란나 왕국의 건축 양식을 그대로 보존한 목조 본당과 작은 규모의 호수, 정원까지 보유한 사원이에요. 불상을 만들기 위해서 과거에 가마와 제조시설을 이쪽에 만들고 본당을 세우면서 지금처럼 독립된 사원으로 탈바꿈한 것이죠. 그런데 이름은 천 개의 가마라고 남게 된 거죠.
설명 감사합니다.
네.
와, 입고 계신 옷이 참 아름답다, 그지? 음, 또 태국의 불상은 또 다른 느낌이네. 와, 멋지다. 네, 와체디루앙 사원에 왔습니다. 가시죠. 아, 여기 입장료가 있어요. 어른 오십, 아이 이십. 여기는 짧은 치마나 짧은 반바지는 안 된대요. 그래서 여기 백 밧 deposit으로, 그러니까 보증금으로 맡겨놓고 이따가 다시 찾을 수 있는 돈이에요. 요 사원 안쪽으로는 이게 기둥이래요. 기둥. 저 안에 있는 게 기둥이야. 여기 여성분들의 출입을 금지한다고 돼 있어요. 이 여성분들은 이제 그 월경을 하기 때문에 그게 뭐 신성하지 않다고 여기서 여겨서 들어가지 못하게 하고, 그리고 남자분들도 이제 나쁜 행실을 가진 사람들은 들어가면 안 된다. 근데 들어가게 되면 이제 각자의 국가에 재난이 발생한다. 뭐 그런 내용이에요. 제가 한번 들어가서 한번 촬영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음, 신발을 벗고 들어왔고요. 아, 이런 곳이네요. 옆에 이렇게 뭐 벽화가 많이 돼 있고, 이게 지금 치앙마이 도시를 어쨌든 뭐 지켜주는 그런 기둥이라고 생각을 하는 것 같아요. 삼황상도 있고, 자, 여기 이렇게 생겼습니다. 와, 여기 사원에 저런 연꽃도 있고, 이 나무가 엄청 큰 나무가 있어요. 와, 이게 치앙마이의 수호목이라고 하는 가장 큰 나무인 것 같아요. 옆에 있는 나무도 큰데 얘는 두껍고 엄청 커요. 아, 색감이 엄청 화려해요. 오, 아, 이렇게 황금용이 양쪽에 쫙 있고, 오, 멋지네요. 와, 밑에 이렇게 불상, 여러 불상들이 쫙 있고, 작은 것도 아, 뭔가 힘이 느껴지는 듯한 그런 모습이네요. 축복을 받는 것 같기도 하고. 음. 네, 와체디 루앙에 들어오면 연꽃이 이렇게 이쁜 걸 볼 수가 있어요. 이렇게 가까이서.
와, 이 안에 연밥도 보이고 활짝 피기 전에 그런 연꽃도 볼 수 있고.
나도 볼래. 아예 봉오리.
와, 그리고 저 앞에 보이는 게 사리탑이래요. 원래는 구십 미터 정도인데 육십 미터 정도만 남아있고, 요만큼 복원이 된 것도 유네스코 지원을 받아서 복원이 됐다고 해요. 그리고 여기 와체디 루앙은 육백 년 전에 한 왕이 자기 아버지 왕의 유고를 모시기 위해 지어졌다고 해요. 그래서 치앙마이의 대표적인 가볼 만한 곳입니다. 와, 웅장하다. 태국 국민들의 구십 퍼센트 정도가 다 불교이기 때문에 종교가 이 사원들은 굉장히 좀 의미가 있습니다. 자, 나가 두 마리가 지키고 있는 불상이 있습니다. 이 사리탑에. 그리고 코끼리가 여기 쭉 저렇게 다 있었는데 이 오른쪽 거는 좀 유실됐나 봐요. 나가가 뭐라고요?
이놈들 나가! 여기는 들어오지 못해! 저리 떨어져! 이런 거야.
<laughs> 그렇구나.
그래서 이름 나가.
아니야. 나가 여기 지킬게? 들어오지들 마라.
<laughs> 역시 웃음 사냥꾼들. 오, 이거 뭐 어떤, 어, 뭐 이렇게 모셔져 있나 봐요. 타계한 승려를 모시는 그런 곳인 것 같아요. 이제 아잠문이라는 승려분이세요. 천팔백칠십 년대에 태어나셨었고 많은 깨달음을 얻기 위해서 수행을 자연에서 많이 하신 큰 스님 같은 분인가 봐요. 와, 여기 있구나, 우리. 자, 이 블론드들 이제 웨이팅 한 세 팀 있어서 금방 앉았고요. 저희는 팔 번 소고기 면 먹을게요, 누들. 면도 고를 수 있는데 면은 저는 센렉으로 먹고
우린 이거.
센미. Can I order?
난 이거 먹을래.
오케이.
나는
오케이. 어, 네, 나왔습니다. 이게 센렉면이고, 그런데 고수가 나왔어요. 고수를 빨리 건져내야 돼. 나는 못 먹어. 고기가 질이 아주 너무 좋은데?
응.
응?
우와, 이거 봐.
고기가? 오, 그거 뭐야? 맛있겠다고.
진짜 맛있는 부분인데, 여기.
어. 아롱사태 같은 건데?
우와, 슉 하니까 쑥 끊겼어.
음, 음.
야, 고기 진짜 맛있어.
야, 면 좋은데? 요건 약간 엄청 얇은 면.
어,
요건 중간 센렉은 요거. 에그 누들은 이거. 잘 취향껏 시켜 드시면 될 것 같아요.
잘.
음, 음, 너무 맛있어.
고기 진짜 맛있다.
오, 국물 맛있다.
와, 진해, 진해. 한약 맛이 약간 섞여있는, 맛 세지도 않아요. 약간 섞여있는 갈비탕 국물. 너무 맛있어. 아무것도 양념 안 해도 맛있는데?
고기는 우리나라 갈비탕보다 훨씬 부드럽고 맛있어. 완전히.
이거 얼마였지? 금액을 안 봤네. 금액 안 보고 시키는 클래스.
어차피 싸니까.
두두두두두. 싸겠지? 응.
아빠, 엄마, 엄마.
오십이었던 것 같은데?
와, 후들후들 후들후들.
응.
드셔보세요. 와.
없어졌어.
<laughs> 안 먹었잖아요. 먹었어요?
입을 씹을 것도 없어요.
와. 면은 어때요? 면. 면 한번 얘기해봐요.
내 거?
음, 이게 면이 아주 꼬들꼬들, 완전 꼬들꼬들.
어.
먹어봐요.
어, 그래, 먹어봐요.
꼬들꼬들하지 않아. 부드러운데 꼬독꼬독한 느낌이 있어.
아.
얘는 완전 꼬들하게 익힌 라면 같아요.
그렇지, 꼬들하지. 에그누들은 그렇고, 요거는 얇은 쌀국수 생각하시면 돼요. 이거, 이거 아주 맛있어. 아주 좋아.
이거 그래서 이거 제일 많이 먹는 거야.
그래서 센렉, 어, 요거 추천하고요. 와, 이거 면 괜찮네. 근데 내 취향은 이거. 각자 취향에 맞게 먹으세요. 와, 여러분 완전 실수했어요. 처음에 모양이 고수인 줄 알았어요. 가운데 올라온 게 고수인 줄 알고 황급히 뺐는데 쑥간 맛이에요. 너무 맛있어. 여기 고춧가루가 엄청 매워서 조금씩만 넣어서 맛을 보라 해서 지금 저쪽에 가는 거를 맛을 봤는데, 제가 맛을 다시 한번 볼게요. 어, 이렇게 조금 섞었어요. 이게 와, 엄청 칼칼해. 와, 진짜 맛있다. 여기 이 국물 맛이 제가 작년 생일 때 먹었던 술이 해장되는 맛이에요. 어, 너무 맛있어. 음, 진짜 땀 흘리면서 지금 최고예요. 이거 해장이 진짜 좋다. 혹시 작년 생일에 마신 술이 아직 해장이 안 되시는 분들은 여기 와서 꼭 드세요. 고춧가루도 좀 넣어서.
국물이 완전 맛있어.
음.
국물이 없어, 쟤.
다 먹어요.
와, 국물을 다 먹었네. 와, 아이도 잘 먹는 블루누들 강추합니다. 멋진 길도 있다. 레스토랑이구나. 스파도 있고. 와.
처음에 먹었던 야채보다 이게 더 데쳐서 더 소스랑 야채도 있고.
어. 어묵, 어묵. 맛있겠네. 와프라싱 사원. 황금사자상이 있는 와프라싱 사원. 근데 그 진품은 송크란 때만 공개가 된대요. 어, 이렇게 사원을 이렇게 둘러서 보게 돼 있는데 저 뒤에 보면 황금탑이 있어요. 황금색. 와, 멋있다. 어, 황금 코끼리는 찾았다. 와, 이쁘다. 이쁘다. 근데 아, 옆에 공사 중이라서 조금 소음은 있는데, 와, 너무 멋지다.
코끼리가? 이거요? 이게 옛날에 코끼리를 묶어뒀던 곳 아닐까? 그냥 얘기해봤어요. 이거, 어, 이거 뭐지? 단발머리 사자상. 단발머리 사자상이 있네? 미용실 갔다 왔나? 원숭이 같은 느낌인데? 그런 느낌적인 느낌. 음, 아프레싱 사원은 이런 느낌. 아우, 덥다. 더울 땐 세븐일레븐이지. 아, 시원해. 아, 천, 천국이다, 천국. 역시 세븐일레븐이야, 태국에서. 여기는 완록몰리입니다. 치앙마이 올드타운 도보 투어의 마지막 사원. 돌로 만들어진 사원이에요. 자, 그리고 여기가 좀 굉장히 오래됐대요. 그래서 와, 멋지다. 코끼리도 있고, 와, 여기도 나가가 있고, 여기가 십사 세기에 지어져서 지금으로부터 한 육백 년, 칠백 년 그 정도 됐어요. 그죠? 저 뒤에 돌로 만들어진 탑이 있어요. 그리고 이게 진짜로 다 여기 사원이 돌로 만들어져 있어서 완록몰리라는 그런 이름이 붙었나 봐요. 멋지게 저기 호수에 저런 걸 꾸며놨네요. 신성한 느낌을 주려고. 오, 어, 여기 그쪽이랑 면기가 저기 있네. 한번 가볼게요. 음. 와, 싱그럽다. 와, 멋있다. 진짜 이름 따라서 저기 돌로 다 만들어졌네요. 밑에 보면. 그리고 옆에 사리탑도, 여기도 사리탑 있어요. 여기도 높아요. 와. 우리나라 부처님 오신 날에는 여기다가 연등을 다는데 여기는 이런 거를 달아놓네요. 여기도 다 이름이 써있나? 와, 예쁘다.
소미의 마지막 소원은 부처님한테 비는 거 들었는데 엄마 아빠 호상하게 해주세요.
음. 네.
<laughs>
도보투어 끝. 안녕. 아, 거의 숙소 다 왔네요. 이제 짐 찾아서 우리 한 달 살기 숙소로 가봅시다.
고고 고고.
여기는 센트럴 페스티벌 야시장. 오늘 더원 콘도 입주한 기념으로 나와서 먹어요. 와, 맛있겠다. 팟타이인데 당면이라니. 이건 안 먹을 수 없지. 와, 제대로야. 철판, 왕철판. 지하에 푸드코트 왔는데 요게 무슨 생선이게요? 좁아서 고등어인데 대가리를 꺾어놨다.
동남아는 다 이렇게 판다고 알고 있어요.
아, 동남아는 다 이렇게 판대요. 어. 전 처음에 이게 뭐야? 고등어 아닌 것 같은데? 근데 저쪽이가 알려줬어요. 왜 그러시나요?
다리가 아파.
<laughs> 다리가 아파.
오늘 너무 많이 걸었어.
너무 많이 걸었어.